자, 그럼 바로 이 엘앤에프 주가에 대해서 얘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같은 경우에 시장이 상당히 많이 빠졌죠. 코스닥 같은 경우에 마이너스 이 점 구 퍼센트, 엘앤에프 코스피죠. 코스피 같은 경우에도 마이너스 이 점 육 퍼센트. 자, 이 코스피 시장에 있는 엘앤에프 같은 경우에도 시장의 영향을 좀 받았지만 저는 그래도 이차전지 내에서 이 엘앤에프는 분명히 괜찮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오늘 마이너스 사 퍼센트 빠져도 저는 보시면은 최근에 주가가 우상향하려는 흐름들을 좀 보여주고 있고, 어제 사실상 십이만 원 돌파했다가 이 매물대 소화하고 오늘 주가가 사실 시장 빠지면서 빠졌지만 저는 괜찮다라고 보여지는 게, 어제는 이 윗꼬리가 나왔어요. 매물 부담이 있다라는 거죠. 시장이 안 좋은데. 자, 그래서 차익 물량이 있는데, 자, 이렇게 빠졌을 때 거래량이 터졌던 이 부분 있죠. 이 부분의 저가 라인을 안 깨졌습니다. 안 깨지고 지지받고 이런 아랫꼬리가 달렸다. 그러니까 여기까지 빠졌다가 끌어올렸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여기서는 올라갔다가 반대로 밀렸지만 하단에서는 지지하는 세력이 있다. 그러니까 여기서 받쳐놓는 세력들이 분명히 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십만 오천 원을 안 깨지려는 흐름들은 분명히 앞으로 시장이 반등이 된다라는 전제 하에는 엘앤에프가 가장 빠르게 올라올 가능성이 높다. 어, 우리가 이 추세를 볼 때 가장 또 흐름 타고 갈 수 있을 때 주도하는 바로 주포가 누구냐? 바로 이제 이 기관이라는 거죠. 기관들이 꾸준히 일단은 매수하면서 받쳐놓고 있어요. 주가가 최근에 기관들이 사고 나서부터 주가가 저점을 일단 높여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팔만 원대에서 십이만 원까지 올라온 상황이고, 십이만 원대에서 십일만 원까지 살짝 꺾였을 뿐이지 여전히 지금 상승하는 흐름들은 좀 거스를 수 없다. 특히나 이차전지 내에서 이 엘앤에프를 당연히 봐야 되는 이유는 이천이십사 년에는 안 좋을 수밖에 없었다. 재고 조정으로 양극재 판매량도 삼십칠 퍼센트 전년 대비했을 때 좀 감소했고, 그런데 이천이십오 년이 되면은 테슬라 판매가 늘어난다고 해요. 실제 가이던스도 높아졌고 실제 삼 분기부터 인도량이 증가했다라는 데이터를 보여줬기 때문에 이번에 동사에서 인베스터 데이에서 이천이십칠 년 판매량이 십오만 톤 플러스 알파로 실제 전기차 약 백이십만 대분, 이게 당초의 기대치보다 상당히 조금 하회하긴 하지만 테슬라 판매량 전망과 고객사 확장 모멘텀 감안하면 지금 이제 추가적인 하향 이탈은 좀 제한적이다라는 부분이 줄 수 있고, 내년이 되면은 결국엔 흑자 전환하고 내후년부터는 좀 성과가 확실하게 두드러질 것이다. 특히나 테슬라 지금 수혜주로 볼 수 있는 것은 이 엘앤에프하고 엘지엔솔밖에 없다라고 저는 자신 있게 좀 말씀드릴 수 있고, 오늘 같은 경우에 제가 이제 보는 관점은 뭐냐면은 이 리튬 가격이 계속해서 올라가고 있어요. 오늘도 오 점 오 퍼센트. 그러니까 리튬 가격이 올라간다라는 것은 앞으로 이차전지 수익성이 분명히 좋아질 수가 있다. 그래서 시장만 투자 심리에 대한 부분이 좀 개선이 된다. 뭔가 긍정적인 급물살을 타게 되면은 저는 이 차전지가 가장 빠르게 올라갈 수 있다라고 자신 있게 말씀드렸어요. 그 중에 엘앤에프 자신 있게 말씀드리고, 어, 오늘 리튬도 상당히 많이 없고, 리튬 같은 경우에 지금 이제 이전 고점을 돌파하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어, 여러분들 여전히 지금 좀 많이 힘들더라도 이 매물대 다시 저는 내일이라도 돌파할 가능성이 높고, 우리가 고점에서 이렇게 떨어질 때 상승하는 추세에서 보통 이제 하락하더라도 이전 고점을 돌파를 한 번이라도 했다라면은 밀리더라도 재돌파할 때는 진짜 세게 날아갑니다. 그래서 저는 이번에 십이만 육천삼백 원을 돌파를 하게 된다면은 좀 강한 상승이 나와주고, 요 위에까지는 십육만 원까지 매물이 없기 때문에 비교적 가벼운 상승이 빠르게 전개가 될 수 있다 라고 판단이 되기 때문에 엘앤에프 우리 주주분들 힘내시고, 바로 하단입니다. 하단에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좋아요도 한 번씩 체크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엘앤에프 제가 좀 분석을 해드렸는데, 자, 저희 채널에서 이 엘엔에프를 이 주 전에 좀 말씀을 드렸는데, 이 엘엔에프를 십만 오천 원에 이 시월 이십오일 날 아홉 시에 사인을 드렸어요. 이때 보시면은 초록색 다이아 매집 신호가 떴기 때문에 이러한 문자를 좀 보내드렸는데, 십만 오천 원, 그러니까 시월 이십오일이라고 하면은 바로 이날 이제 초록색 다이아몬드 보이시죠? 그리고 최근에도 요 신호를 드렸는데 이날이 언제냐면은 바로 십일월 팔일입니다. 어, 저는 이 초록색 다이아, 그러니까 세력의 매집 신호라고 하는 이 신호를 보고 보통 매수해서 성과를 내고 있는데, 실제 제가 여기 드리고 나서 상승이 나와줬는데, 어, 이 초록색 다이아 세력의 매집 신호 같은 경우에 이 엘엔에프가 유통비율이 육십팔 퍼센트입니다. 육십팔 퍼센트 가운데서 증권사 총 팔십구 개를 동원해서 순매수 수량들을 다 집계를 했는데, 이 순매수 수량들에 대한 부분이 이 유통 물량 대비했을 때 좀 가중치를 넘어섰다. 그러면 이렇게 초록색 다이아가 뜨고, 이 초록색이 뜨면은 보통 주가가 이렇게 밀렸다가 반등 시그널이 나올 때 이렇게 초록색이 떠요. 그리고 주가 오르다가 내리다가 초록색 다이아 뜨고 결국 올라가죠. 지금 주가 조정 나오는데 또 한 번 초록색 다이아 뜨면은 그때 매수하시면은 수익이 반드시 날 수 있다라는 부분을 좀 말씀드리고, 자, 나도 이런 식으로 문자 메시지 이제 마지막 매집 신호 뜰 때 매수하면 항상 수익이 난다고 했는데, 이 부분을 정확하게 전달받고 싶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하단에 이 댓글을 보면은 댓글에 이제 제가 이제 어떤 식으로 얘기를 했냐면 바로 이 링크 있죠. 링크를 클릭하세요 라고 이제 문구를 올려놓았습니다. 요걸 클릭하시면은 구독이라고 실제 이 전송 버튼을 이제 누르면은 바로 보내면 바로 세력의 매집 신호가 자동으로 뜰 수 있게 제가 다 만들어 놨습니다. 그래서 요 링크를 클릭하시고 전송을 눌러주세요. 그러면은 자동 매수, 그러니까 신호가 깨지면 자동 매도 타이밍까지 제가 백 퍼센트 무료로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반드시 이 부분을 참조하셔서 링크 클릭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 부분 말씀드렸는데 이 엘앤에프 같은 경우에도 마찬가지지만 여기 하단에 있는 매입 단가들 있죠? 여기 있는 종목들 실질적으로 다 두 자리 숫자 수익을 나고 있는데, 자, 보시면 현대로템 같은 경우에 초록색 다이아 뜨고 주가 올라오고, 초록색 뜨고 올라가고, 초록색 뜨고 올라가고, 내리더라도 초록색 뜨고 올라가죠. 미래에셋 벤처투자, 야, 이거 얼마 전에 말씀드렸는데 초록색 다이아 뜨고, 야, 주가가 급등 나옵니다. 자, 그리고 뭐 아주아이비 투자 마찬가지로 점상 같죠. 디에스 단석도 우리 채널에서 말씀드린 초록색 뜨고 나서 두 배 가까이 갔습니다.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이 초록색 다이아 매입 단가를 좀 잡고 간다라면은 이런 두 자리 숫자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데, 나도 이러한 부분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 지금부터 방법 좀 알려드릴게요. 자, 주식할 때 한 가지 체크할 부분이 있어요. 하단에 잠깐 보시면 뉴스와 공시인데, 항상 대부분 뉴스 빈도가 많이 뜰 때 주가가 반응이 오는데, 우리 구독자분들은 뉴스 뜨기 전에 잡아야지 승산이 있습니다. 대부분 뉴스 다 뜨고 올라타는 매매를 하니까 어려울 수밖에 없는 거예요. 자, 그런데 우리가 정보원도 아니고 주식을 움직이는 세력들도 아닌데 뉴스 뜨기 전에 어떻게 사느냐입니다. 구독자분들한테 올려드린 영상 차트 하나하나 돌려볼 테니까 공통점 찾아보세요. 이수페타시스, 현대차, 그 다음에 대한전선, 그 다음에 와이씨, 자, 그 다음에 폴라리스 에이아이, 자, 그 다음에 에이피알입니다. 눈치채셨나요? 바로 급등주들 상승하기 직전에 이렇게 초록색 다이아몬드가 뜨고 조만간 급등한다는 거예요. 그러면 초록색 다이아몬드 뜰 때 나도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 방법 알려드릴게요. 지금 영상 하단으로 내리면 이렇게 더보기라는 게 나옵니다. 더보기를 클릭을 하면 링크가 나와요. 이렇게 이 링크는 제가 구독자인지 아닌지 판별도 하고 이 문자 사이트에 이 엑셀과 연동을 해서 타점 받으실 구독자분들을 일괄적으로 삼백 건 이렇게 발송을 하기 위해서 만든 거고요. 제가 이 삼백 건을 이렇게 수작업으로 다 번호를 다 일일이 다 기입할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이 링크를 클릭을 하시면 이렇게 여러분들한테 링크가 나오는데 간단합니다. 우리 채널에서 시원쌤의 신호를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 백 퍼센트 무료인데 성함 이제 적어주시는데 실명 아니라도 관계없어요. 연락처, 이건 중요합니다. 이건 구독자 아니거나 장난치는 분들 더러 있기 때문에 전화번호 그대로 넣어주시고 인증번호 클릭을 하시면 문자가 바로 오는데 인증번호 넣으시고 매수 매도 문자 신호받기라고 클릭을 하시고 무료 신청하면은 아주 간단하게 십 초면 충분합니다. 그러면 제가 이렇게 엑셀로 정리된 거 다 받았을 때 초록색 다이아몬드 올 때 제가 이렇게 문자 메시지를 발송해 드립니다.